패배.
됐다, 얘들아. 나 여기서 떨어지면은 실버야. 떨어질 수 없어.
여기까지다.
설마 따이는 건 아니지? 아이고, 이것도. 뭐 있거든, 얘들아?
목표를 재웠다.
한 번만? 아니, 메이야, 고드름을 싸는 게 보통 맞지 않니? 보통 고드름 싸는 게 맞지 않아?
이쪽이 열세다. 조심해. 거점이 공격받고 있어.
키리코가 아니라 빌리코네, 저거.
널 회복시켰다.
죽어라.
넌 강해졌다.
이걸 깨면 어떻게 무리야. 날 힐 해주고 있긴 한 건가, 쟤는? 키리코랑 싸우고 있었어? 쉽지 않네.
내가 쓸모 없어지는
점심 먹고 오후 1시쯤? 그래. 아, 이거 들려? 내가 하는 말이 들려? <laughs> 아니, 얘 실수라고요. <laughs> 나 쳐다보는 거 이렇게 무섭냐? 주말에는 그래도 시간이 많으니까 낮에 한번 해볼게. 그러면 좀 초딩들이 많다 들었거든?
난 여기 있다.
그러면 이길 가능성이 좀 있지 않을까?
거점을 보호해.
옆에 소정 있다? 이걸 안 들었네, 소정.
확보 완료.
자주 하면 좋죠.
폭탄 지대.
주말에 좀 하고 평일에 편집도 하고 좀 쉬어야겠어. 약간 너무 힘들어. 낮에 일정 소화하고 밤에 방송하고 편집도 하는데 아, 라인 나왔다 저기. 근데 이게 편집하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더라고요. 롱폼 영상은. 지금도 오버워치 한 거 편집하고 있는데
플래시포인트 장전 해제까지
라이브 영상을 올려놓으면 안 좋다더라고요. 유튜브의 장점이 편집 영상이라서 편집한 걸 올려야 된대요.
부족하다.
플래시포인트
안 돼, 그냥.
발굴 개시.
라인 막 한다 이제. 게임한 지 2시간이 지났습니다. 벌써 2시간이 지났어요.
널 엄호하겠다.
나 우리 봤어? 아나님 실수하고 <laughs> 라고 하는 게 너무 웃겼어. 아프다.
목표를 포착했다.
상처에 소금을
얘들아, 언제 들어가게? 빼지 마. 당당하게 해.
난 피지에 가게 되겠지.
근데 저희 하는 거 재밌지 않아요, 그래도? 우리야, 포기하면 안 돼. <laughs> 포기하지 마. 포기하지 마! 가지 말래. 그래, 주자. <laughs> 얘 왜 이렇게 웃기냐?
폭탄지대 확보 실패.
강요해.
다음 플래시포인트 고철 처리장.
미안하다는데 미안하다는 말을 좀 들어달라고 강요해. 어디야? 얘들아, 일로 와야 돼. 일로 와야 돼. 나한테 와! 왜 거기로 가는 거야? <laughs> 아직도 맵을 몰라? 오잉?
플래시포인트 잠금 해제까지 10초.
망했네. 여기 애들 다 있다. 아나 수면 빠졌다.
이거 받아.
플래시포인트 잠금 해제.
넌 강해졌다.
너 개강해.
돌격해! 널 엄호하게.
이거지. 늦게 하는 말이지만 불이가 야타로 바꿔야 돼.
이야!
그렇긴 한데 불이를 좋아하나 봐요, 저분은. 불이 피치무기까지 있어. 말을 못하겠어. 봐봐.
저기 여기 있다. 저쪽이다.
불이 귀엽긴 해. 방패 조그만 방패 들고 열심히 싸워.
똑바로 서.
미니 라인 같아. 이거는 진짜 라인 좋아하는 사람 힐러도 하고 싶을 때 만들어 놓은 게. 지금 비율이 너무 쓸모없음. 맞긴 해.
공격받고 있다.
우리 리퍼는 가서 자살하네. 내가 저랬을까?
널 회복시켰다.
이게 너무 무서운데? 나 죽이러 오는 거 아니야?
거점이 공격받고 있어.
봐봐. 그럴 것 같았어. 아야! 그렇지! 나이스! 이제 나한테 오자.
고철 처리장.
모두 내게 합류해라.
이거 조금 겨우 찍어서 있는 거야.
이제 괜찮을 거야. 와서 조심해.
플래시포인트 잠금 해제.
와, 아나 그거 되나?
나 엄호할.
어떻게 아세요?
몰아붙여.
나는 친구 수 못 세는 줄 알았는데? 어떻게 하나요, 지금? 아니면 동생하고 하든가.
넌 강해졌다. 돌격해!
이거 1등 아닌가? 나이스, 이겼어! 이거 솔직히 나도 잘했다 이번에. Good good. 짜잔. 아, 나 유튜브 강의 얼마나 많이 쳐다보고 있는데 한 번도 못 이기.
점령하십시오.
아, 마음이 아프긴 해 근데. <laughs> 해장 아닙니다. 보제 말고. 괜찮죠? 아니 이게 방송할 때마다 난 지잖아. 억울해 억울해. 이거 같이 방송 나와도 돼요? 어떻게 해준다는 거지? 그거 보려나? 리플레이 보고 해주려고 하나?
널 회복시켰다. 적을 발견했다.
아.
아파 보이는데?
요즘 자리야가 힐러를 많이 믿나봐.
내게서 숨지 못.
내가 엄호하고 몰아붙여.
호응해줄게. 힐 밴 호응.
너희를 지키고 똑바로 서.
지금 저 잡았거든? 잡을 수 있나? 아, 못
목표를 포착해. 앞으로 나오시죠.
재웠다.
난 여기 넌 강해졌다.
힐 밴 못 넣었다.
돌격해!
내가 방금 준 거는 자리야를 살리고 싶었어요. 그뿐. 아마 탱커 역할을 또 같이 하긴 하지만 좀 아니지 않니? 자리야 터졌어? 빼자. 아! 겐지 공 있나?
넌 강해졌다. 돌격해! 고수의 눈이 너희를 지켜보는
겐지 나이스!
적 포탑을 파괴해. 저쪽이다.
방금 이펙트 봤어요? 좀 간지나. 아니 근데 보라님 야타 되게 좋아하시네. 릴리 괜찮지 않아요 요즘?
앞으로 나오시죠.
요즘 야타가 사기긴 해.
내가 지원.
기술 너무 아프더라. 라인 저거
널 어머.
천천히 가자.
엄살 부리지 마.
할만해? 나이스!
다시 태어난
나쁘지 않은데요? 걸리는 거 되게 좋다.
적이 여기 있다. 적을 포착했다. 적이 여기 있다.
한 명 해결해.
이거 아파 보이는데?
얘들 힐 밴이거든, 원숭이? 해줄 수 있나?
내가 엄호하지.
이걸 죽어버렸네.
몰아붙여.
원숭이 딸피거든? 와, 준호 저걸 못 맞췄어.
노병은 쉬어야지. 여기 적이 자고 있다.
나이스!
날 믿어. 내가 지원해. 잘 자고.
애들이 잘 해주네요.
내가 엄호하지.
아, 미친? 아, 여기 같이
몰아붙여. 보고 있으니 엄살 부리지 마.
가봐. 올까봐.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 널 엄호하지.
놔줘, 얘들아, 놔줘.
지원 고마워.
우리 궁 있거든요?
내가 엄호하지. 몰아붙여.
오! 깨!
할 일이 남았어.
근데 일리아리 궁도 사기 같아. 그래서 벨 타이밍을 잘 봐야 돼. 맞아.
넌 강해졌다. 돌격해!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넌 약간의 도움이 필요했을 뿐이야.
이거 내가 밀었다. 겐지 궁 줘서. 나이스! 준호! 올라가. 메이 이렇게
0대
더 할게요. 또 쏘는다.
공중 폭격이 뭔지 보여줍시다.
리퍼 가죠. 리퍼가 편하긴 하네요. 지금 말을 거의 안 했는데 나는 약간 에임캐로 멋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었는데 내가 막 캐리하는 모습. 난 팩트만 말한다고. 맞아. 에헤, 표창 빗나갔지? 빗나갔어. 표창 올라갈게요. 아하! 아, 뭐야, 있었어? 야! 밀자. 아, 힘에 죽었지.
여기까지다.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라.
이미 밀었어. 손이 이미 밀어버렸는데. 헤헤헤헤. 누누 있거든요, 지금. 나이스, 위버. 이래서 좋다니까요, 위버가. 방금 그걸 의도적으로 한 것은 고수. 나 고수 맞아!
이것이 궁극의 현실이야.
화물 밀고 있지, 얘들아. 아, 이거지, 이거지! 얘, 나 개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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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잘해. 와, 나 이거 개킬이 아님? 인정? 인정? 나 이거 채플 뜨는 거 아니야, 여러분? 우후! 너 채플 뜨겠다. 캬. 이거 우리 밀면 우리가 이긴다.
나이스 자리야. 아하!
실력이 많이 녹슬었군.
아! 근데 이거 내가 좀 많이 해줬어, 얘들아. 얼른 가자.
수하리라.
이번 판 이기자. Nice!
승리.
Good, good. 나 채플. 흑. 아, 아니네. 아, 나가. <laughs> 어딨어? 나 진짜. 그리고 여기서 이미 아까 2명 죽였었고,
죽음과 죽어 죽어 죽어.
그리고 3명. 그래서 리스폰을 완전 꼬아놨어, 내가.